좋아, 좋아. 난 내 선택에 만족해. 그치만 세이브는 하자. 에이, 덮어서 해. 뭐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이제 자고 일어나면 피로도 2 회복되는 거죠. 좋네. 아주 좋아. 아, 조사도 해줘야 되나? 아, 조사 애매한데. 사교. 아, 이걸 생각하기 힘드니까 이번엔 조사하는 걸로 끝내죠. 어디 갈까? 어디 가지? 백사장, 티마트, 등산로 가볼까? 아무도 없음 대량 난감. 일단 경험치를 주세요! 크로카드도 발견! 오, 돈 많이 주네. 오, 카사이 안녕. 운동하고 있구나.
으, 으,
카사이씨, 뭐하고 계세요?
우와, 깜짝이야. 소라 씨, 안녕하세요.
운동 중이신가요?
네. 일단 하루에 한 번씩은 등산하는 걸 트레이닝 목표로 삼았거든요.
하루에 한 번 등산이라니 엄청나다. 굉장히 힘들겠네요. 그럼 정상까지 올라가시는 거죠? 전 정상까지 갈 만한 기력은 없으니 저 대신 그쪽까지 조사 좀 해주세요.
물론이죠. 운동하며 조사도 겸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만 다시 올라가 볼게요, 소라 씨. 여기 길이 험하니까 내려갈 때 조심하시고.
응. 오케이. 나름대로 수확은 있었어. 이제 저녁이네요, 그럼. 오늘도 별다른 진전은 없었습니다만 모두가 의욕이 충만하다 보니 별로 아쉬운 마음은 없습니다. 미츠메 씨도 식사를 꾸준히 하시는 것 같고 상태도 악화되는 것처럼 보이진 않고요. 내일은 저도 병문안을 한번 가봐야겠네요. 오늘은 일단 자도록 하죠. 자도록 하죠. 저장. 예, 스킬 밤의 장막의 효과로 피로도가 1 추가로 회복되었습니다. 쌩쌩하군. 오케이. 식당으로 가보죠. 벌써 아침이군요. 뭔가 밤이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네요. 어제 충전한 의욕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아서 얼른 식사하고 조사하리라 마음먹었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모두 아침 인사 후 산노지 씨의 호화 식사로 배를 채웠습니다. 또한 오늘 아침에도 역시 미츠메 씨에게 식사 조달 및 병문안을 가야만 했는데 이번에는 저와 니지우에 씨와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물론 오오토리 씨도 함께였습니다.
미츠메 씨 식사 가지고 왔어요.
나랑 소라랑 니지우에야. 들어가도 될까?
방금 그 소리는?
도어락이 해제되는 소리야. 안에서 리모컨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대.
아, 그랬어? 다행이네. 아, 그러고 보니 모노크로 씨한테 들은 적이 있죠.
아,
미츠메 씨에게 있어선 참 다행인 기능이네요. 이런 게 없었다면 불편한 몸으로 왔다 갔다 해야. 그러면 문이 열리지 않으면은 미츠메한테 무슨 일이 생겼다고 의심을 해야 되겠죠? 미츠메 씨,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 몸은 좀 어떠세요? 식사는 꾸준히 하시는 것 같은데. 쌩쌩해. 어제도 그렇고 매번 식사 가져다줘서 고마워. 뭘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인데요.
조금만 참아, 미츠메. 다들 네 덕분에 의욕이 만땅이라 열심히 조사하고 있어.
이러다 정들겠다, 오토리랑 미츠메는.
이 섬에서 나갈 수 있게 되면 그 병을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 우리 기관에서도 최대한 협력해줄게.
아, 이럴 때 초고교급 의사가 있었더라면. 나는 기억나. 초고교급 의사가 어떻게 죽임을 당했는지. 기관이라면 키사라기 기관이라는 그곳?
아쉽게도 내 기억이 온전치 않아서 제대로 된 설명은 못하지만.
그나저나 미츠메 씨, 말씀하시긴 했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쌩쌩하시네요. 불편하지 않으세요? 전 제가 미츠메 씨 같은 상황이 됐다고 생각하면... 근데 얘 맨날 긍정긍정하면서 은근 부정적인 것 같아. 말도 못하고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한다니 끔찍할 것 같은데. 니지우에 씨, 환자 앞에서 그런 말은 좀 실례예요. 딱히 원래부터 난 활동적인 성격도 아니었고 가만히 누워서 생각하는 거 좋아하니까 크게 불편하진 않아. 하지만 살이 찌겠지. 물론 병을 치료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꼭 치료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병 뭔진 모르겠는데 확실히 흥미롭긴 해. 처음에 발병했을 때만 괴로웠지 가끔 열이 나는 걸 빼면 딱히 고통스럽지도 않고. 섬에서 나갈 수 있게 되면 이 병으로 논문을 써보려고. 대단하긴 한데 너무 여유로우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누워만 있으려니 조금 심심하긴 하네. 다음에 올 때 도서관에서 책이라도 가져다 주면 좋겠어. 아, 나 플레이 로테이션 있는데. 그거 주고 싶네? 두 대나 있는데? 하지만 게임 패키지가 없는 거 아니야? 진짜 엄청 쌩쌩하시네요. 오히려 병나기 전보다 더 활발해지신 것 같기도.
알았어. 점심에 올 때는 책을 좀 가져올게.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고맙네. 오토리 씨, 당신은 매 끼니 때마다 와야 해서 번거로울 텐데.
뭘. 여기 처음 와서 기억도 없는 상태의 날 제일 먼저 도와준 게 미츠메였잖아. 나름 보답을 하는 거랄까.
오토리 씨 얼굴 빨개졌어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뭔 생각이냐, 오토리.
굳이 말해야 돼, 그거?
<laughs> 아니, 초상난발이라니. <laughs> 미츠메 이런 것도 할 줄 알았어? 미츠메 씨 뭔가 텍스트로는 되게 활발한 느낌이네요. 맨날 채팅방에선 아무 말이 없어서 몰랐는데. 하긴 이 일상에선 조용한 사람이 키보드 워리어인 경우가 많죠. 얘도 약간 그런 타입인가 보다. 무표정인 게 더 재밌죠. 그런가? 니지우에 씨의 말대로 미츠메 씨는 상상 이상으로 멀쩡해 보였습니다. 최근 모두와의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고 한때 걱정되었던 히비키 씨와 카나데 씨도 열심히 조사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뭔가 단서라도 발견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텐데요. 그럼 오늘도 조사인가? 결국은? 미츠메는 방문을 못하잖아, 아마도? 아닌가? 가볼까? 학교로 가서 미츠메를 한 번 더 만나볼까요? 이왕 공략 시작한 김에 호감도를 만땅을 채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잠겨있. 칩! 칩! 그러면 저 모노크로 머신 가서 아이템을 좀 공수해오자. 뭘 데이트를 하려면은 자본이 있어야지. 지금도 좀 선물 남은 게 있긴 하지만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좀 알만한 것들로 한 5개 정도만 가볍게. 코코넛 주스! 맛있겠다. 이거는 왜 다 음료수 종류로 나오지? 무알콜 와인? 누가 좋아하려나? 호주부 안경! 거참. 야, 아이템 되게 많다. 편지 세트 또 나왔고. 샴페인, 잠깐만! 지금 음료수 종류만 4개가 나왔어. 이럴 수가 있나요? 잉. 어떡하지? 거참. 아니, 점점 더 모르겠는데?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나마 포테이토 칩은 지금 요미우리가 좋아하는 것 같은 좀 추측이 있어. 나의 추측이? 왜냐면 콜라를 좋아한다 했거든. 콜라랑 궁합이 좋으니까 아마 감자칩을 좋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코주부 안경 이거 세츠카 좋아할 것 같은데? 파티 좋아하는 애고. 하지만 확실한 건 없다. 디지털 카메라. 요미우리 가야겠네, 요미우리. 아니, 근데 어디 있는지 알아야 또 가지. 뒤져볼까요?
식당에는 아무도 없네. 산노지가 설거지라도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강당은? 강당, 요미우리 찾았다. 좋아. 너다. 사실 별로 친해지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Alright? 일단은 좀 그나마 확실해 되는 디카를 주죠. 뭐야? 선물이라고? 대박! 이 정도면 특종이야! 굉장한 물건이군. 정말 고마워. 잘 쓸게. 저런 건 누가 받아도 좋아하지 않을까? 나도 갖고 싶다. 소라, 잠깐 시간 내줄 수 있을까? 네, 무슨 일이세요, 요미우리 씨? 인터뷰 좀 부탁할게. 인터뷰? Classmate들의 프로필을 작성하고 있거든. 상황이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들이 희망봉학원 동급생들인 건 틀림없으니까. 그렇네요. 역시 뭐라고 해야 할지 기자다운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당연하지. 자, 그럼 내 질문에 답 좀 해줘. 네. 몇 컵? 몇 컵은 한번 컵으로 맞아볼래? 얼굴을 때린다, 명치를 때린다, 급소를 찬다. 뭐가 마음에 들어요? 싸대기를 때릴 것인가? 명치 싸다구를 때릴 것인가? 아니면은 푹! 으아! 표정 봐! <laughs> 표정 역대급이다! 실례해요. <laughs> 좀 진정됐어요? 그래, 농담이었는데 그보다 이거 규칙 위반 아니냐? 괜찮아요. 저도 장난으로 때린 거니까요. 폭력은 아니에요. 뭐 어때? 저런 질문이나 하고 나도 너랑 호감도를 max로 쌓을 생각 없다. 그럼 진짜로 시작해볼게. 키랑 가슴둘레랑 체중부터 알려줘. 아니 근데 그게 왜 궁금해 대체? 키, 그래 뭐 키는 그렇다 치고 체중이랑 가슴둘레 대체 왜 알고 싶은 거야? 뒤에 두 개는 뭐죠? 아니 잠깐 잠깐 때리지 말아봐. 이건 진지하단 말이야. 어딜 봐서요? 프로필에 신체 정보도 안 적혀서야 프로필이라 할 수 없잖아. 다른 애들은 학생 수첩에 나와 있는데 소라만 없단 말이야. 뭐 상관없지만요. 하지만 요미우리 씨, 죄송하지만 전 기억 상실이라 제 신체 정보도 잘 생각나지 않는걸요? 양호실에 가서 재봐라. 그러고 보니 소라는 기억 상실이었지. 직접 재면 될 것 같은데 못하면 내가 재줘도. 아이 잠깐, 농담이라니까. 주먹 내려봐. 하, 기억 상실이라 이거 처음부터 막혔네. 잠깐 기다려봐. 오늘은 일단 끝내자. 내가 대안을 생각해볼게.
프로필 하나 이렇게 키랑 뭐 체중이랑 이런 거 들어가는, 그런 틀에 박힌 프로필만 생각하고 창의력을 발휘해야지. 참된 기자라면. 변태 기자. <laughs> 이제 호칭이 변태 기자로 바뀌었어. 역시 요미우리랑은 별로 친해지고 싶진 않고. 뭐 그래도 세이브는 하고. 조사? 아니야. 아, 난 미츠메랑 관계를 좀 더 쌓고 싶긴 한데 모르겠네. 또 애들 찾아봐야지. 쟤 왜 맨날 저기 복도에 죽치고 있니, 마고로비는? 땅에 카부야가 있고. 카부야 스킬을 얻었으니까 일단은 괜찮을 것 같아요. 강당에 아무도 없고, 양호실에 세츠카가 있네. 세츠카 한 번 더 도전? 코주부 안경으로? 아, 잠깐만, 세이브 안 했어. 한 번만 더 도전해봅시다. 선물. 주스 이런 것도 무난할 것 같긴 한데. 무알콜 와인 이런 거. 아, 모르겠어. 아니야, 믿어보겠어. 코주부 안경! 너만 믿는다! 코주부 어딨어? 지나갔나요? 아. 자, 받아. 아, 굳이 안 줘도 된다고? 그럼 좋다는 거야. 아이씨, 진짜! 네가 좋아하는 게 뭐야, 이년아! 알려줘! 아, 그냥 갑시다. 모르겠다. 소라짱, 조사만 하려면 피곤하지 않아? 확실히. 이 언니랑 잠깐 놀러가지 않을래? 놀러요? 어딜요? 그렇지, 소라짱. 당구 칠 줄 알아? 당구는 제가 또 선수죠. <laughs> 당구 선수 앞에서 주름 잡아? 안 땡기는 데에는 좀 그렇고. 아닌가? 아, 진짜. 아이, 감을 못 잡겠네, 얘는 진짜. 안 땡기는데 빼고 좀. 룰도 몰라. 알려주세요. 룰도 몰라요. 괜찮아, 괜찮아. 이 언니가 하나부터 열까지 가르쳐줄게. 오히려 모른다니까 기뻐하네. 다행이다. 좋아, 일단은 한 판 치러 가볼까? 근데 당구 칠 곳이 있나요? 모노크루즈에 게임장이 있잖아. 당구대도 있다고. 자, 자, 어서 가자.
뭐 나름 재밌을지도. 그치 그치? 나도 취미로 치는 거지만 이게 또 재밌다니까. 어? 너 취미였어? 아마추어였니? 취미로라니. 치에부쿠로 씨는 초고교급 당구 선수잖아요? 당구 선수가 취미로 당구를 해도 되는 건가요? 아, 도겁일치라는 게 이런 건가? 글쎄, 진지하게 당구에 인생을 건 사람들한테 미안한 일이지만 난 당구에 전념할 수 없는 몸이거든. 그게 무슨 소리죠? 자세한 건 나중에 말해줄게. 오늘은 이만하고 다시 조사나 시작해볼까? 즐거웠어, 소라짱. 다음에 또 같이 치자. 당구에 전념할 수 없는 몸이라고? 그렇게 말하니까 또 약간 좀 배경이 궁금하긴 하네. 당구라. 저는 당구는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포켓볼은 한 번 쳐본 적이 있는데 근데 뭐가 달라? 어쨌든 내가 친 게 포켓볼이래. 그래서 그런 줄 알고 있어요, 일단은. 잠깐만. 아, 피로도 몇이야? 이제 슬슬 좀 쉬어줄 타이밍이 된 것 같은데? 아, 물론 자고 나면 2 회복되긴 하는데. 그래, 그래. 한 번만 더 하자. 사교. 이제 일일이 생각하기도 힘드니까 그냥 걸리는 사람 아무나. 마고로비 왜 하루 종일 왜 여기 있어 얘? 좀 말 걸어보고 싶네. 너무 걱정돼서 그래? 근데 뭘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몰라, 이제 아무거나 좋아. 나 몰라. 와우, 와우. 청바지 안 좋아했죠? 나 그때 청바지 줬었나? 흐아, 의외로 알사탕 이런 거 좋아할 수도 있어. 앤틱 인형. 의외로? 아니면 편지 세트? 좀 저런 감성적인 면모가 있다든지. 풋뿌리, 향기 나는 거. 아무거나 줘봐. 몰라, 나도. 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나의 촉이 맞아들었어! 기분 좋아졌다. 마고로비 씨? 응, 왜? 마고로비 씨는 혹시 혼혈이신가요? 에? 아니야, 아니야. 난 순수 100% 일본인. 그게 일본인이라기엔 너무 이국적인 외모라. 화장법의 차이 아닐까? 그리고 눈동자는 렌즈고. 렌즈였나요? 솔직히 일부러 이국적인 분위기를 의도한 것도 있어. 할리우드에선 아직도 동양인에 대한 편견 같은 게 약간 남아있는 느낌이라. 생각해보면 마고로비 씨는 월드스타시잖아요. 전 기억이 없어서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지만 월드스타랑 이렇게 단둘이 얘기하고 있다는 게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소라도 참 그렇게 띄워주지 마. 특별 취급은 싫단 말이야. 평범한 친구처럼 편하게 대해줘. 근데 할리우드에서는 오히려 되게 전형적인 동양인 같은 동양인을 더 선호하지 않을까? 동양인이 서양인 같이 생겨봐야 뭐 그 사람들한테는 메리트가 없지 않을까? 편하게요? 그치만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 아, 그럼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뭐죠? 신발이 화나면 뭐게? 신발이 화나면... 이런 신발. 신발이 화나면 뭐지? 뭐지? 신발. 아, 나 웃었는데? 나 웃었는데 어떻게 하지? <laughs> 솔직하게 갈까? 아니, 아재 개그는 정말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무난하게 웃어주자. 내가 웃었으니까. 하하하. 웃기지? 나 이런 개그를 좋아해서. 아, 평범하게 기뻐해주네요. 다행이다. 아, 재밌다. 사실 촬영장에선 거의 다 어른이고 또래 배우도 거의 없어서 있어도 사적인 관계로 발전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실없는 얘기를 마음껏 한 건 처음이야. 우리가 처한 상황은 최악이지만 이렇게 소라랑 모두랑 같이 있을 수 있다면 여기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걸? 농담이 지나치세요. 알아. 여기서 나가야지. 살인이라니 무시무시하고. 하지만 항상 무거운 분위기여도 곤란하니 가끔 내 말동무가 되어줘, 소라. 아재 개그를 좋아하는 그런 월드스타였습니다. 이제 저녁. 그러고 보니 이 섬에서 눈을 뜨고 모두와 만난 지 벌써 2주도 넘었군요. 전 기억이 없어서 돌아갈 곳도 돌아가야 할 사람도 기억나지 않지만 기억이 온전한 다른 분들은 어떨까요? 그건 정말 제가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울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만큼 모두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요. 벌써 잘 때 됐어? 벌써 3번 다 했나요? 그럼 자. 그나저나 미츠메가 쓰러진 이후로 금방 살인사건이 일어날 줄 알았더니 아니네.